저희 하모니의 꽃! 누구시죠?
안녕하세요, 추세민입니다.
오! 호호! 자, 역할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?
소장, 덕팔, 정의 남편, 그리고 경찰, 사회자 뭐 등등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욕심쟁이시군요.
그럼요.
정말 많은 것들을 하고 계세요. 하모니 얼굴 담당이시라는 소문이 있던데.
아, 무슨 소리세요?
<laughs> 네, 어떻게 해명 타임 한번 하시겠어요?
저 말고 동혁이 형이 있어요.
아,
그 사람이 정말
그렇다고 합니다. 하모니를 봐야 하는 이유 세 가지.
다들 너무 연기 너무 잘하시고 진짜 노래도 너무 좋고 특히 아역들의 매력이 엄청납니다.
맞아요. 저희 하모니의 관극 포인트는 엄청나답니다. 세민 배우님께서 말씀하신 세 가지가 있지만 오시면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매력 포인트를 찾게 되는 재미가 또 있으실 거예요. 그렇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네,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시죠.
많이 보러 오세요.
보러 오세요.